구월 삼십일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국제까지 핵심 뉴스 열 가지를 간결하게 전해드립니다. 일. 칼부림 예고글로 협박 수사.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이 허용된 가운데 중국인 대상 흥기난동 예고글이 온라인에 퍼지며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관광업계는 혐오범죄 우려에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 검찰청 역사 속으로 폐지 결정. 국회는 검찰청 폐지를 담은 정부 조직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시월 검찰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법무부의 일부 기능은 통합되며 공수처 역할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삼. 코인원 압수수색 착수. 검찰은 약 이백억 원대 가상자산 무단 대여 혐의로 코인원 대표이사에 대해 강제수사에 돌입했습니다. 업계는 가상자산 거래소 전반에 대한 불신 확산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사. 여학생 화장실 침입한 남학생 무죄. 역학 실험을 이유로 여학생 화장실에 들어간 남학생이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해당 학생은 이 년 동안 무직으로 지낸 것으로 알려졌고 씨씨티비 조사 미흡에 대한 논란도 함께 일고 있습니다. 오. 아시아나 마일리지 전환 발표. 대한항공은 아시아나항공과의 통합 후 마일리지 전환 비율을 십 점 팔이로 확정했습니다. 십 년 만의 개편으로 소비자들의 혼란이 예상되며 항공권 구매 방식도 일부 변경될 예정입니다. 육. 한일 정상회담 부산 개최. 이재명 대통령과 일본 기시다 총리가 부산에서 정상회담을 열었습니다. 이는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한 첫 단독 회담으로 경제 안보 이슈가 주요 의제로 논의되었습니다. 칠. 필리버스터종료 여야 대치는 계속. 정부 조직법 개정안을 둘러싼 여야 대립 속에서 사박 오일간의 필리버스터가 종료됐습니다. 그러나 증언감정법 처리 등에서 충돌이 이어지며 국회는 여전히 격돌 중입니다. 팔. 수도권 군사보호구역 규제 완화. 서울과 수도권의 군사시설 보호구역 약 사백만이가 완화됩니다. 이는 건축부동산 개발 촉진을 위한 조치로 주민 편익 증가와 군사안보 사이의 균형이 과제로 남습니다. 구. 우크라의 토마호크지원 검토. 미국은 러시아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이는 전쟁의 확산 가능성을 두고 논란이 예상됩니다. 십. 아르헨티나 여성 피살 사건의 대규모 시위. 아르헨티나에서 세 명의 여성이 살해당한 사건이 발생하자 시민들이 분노의 거리 시위에 나섰습니다. 여성 폭력에 대한 정부 대응이 미흡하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월 삼십일 두 번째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채널에서 매일 핵심 뉴스만 골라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